예, 넌 얼굴이 왜 이렇게 반쪽이 됐니?
아, 엄마 말도 하지 마. 나 우리 장모가 담가주는 김치가 맛이 없어서 내가 요즘 밥을 못 먹어, 내가.
그래? 아니, 그럼 우리 집 와서 김치 가져가지. 얘는 참.
아, 나는 모르냐고. 엄마 김치 갖다 갖고 오는 거 우리 집사람이 싫어하니까 그렇지. 아, 어? 아, 엄마 진짜 우리 와이프한테 내가 김치 얘기했다 이런, 이런 얘기 하지도 마.
엄마? 어, 저 어떡하면 좋아. 근데 너무 리얼하다. 저 바보를 어떻게 해야 돼요?
아이고, 참. 차라리 죽든가.
아내 속도 모르는 바보 남편.
이걸 여태 네 남편한테 먹였어? 난 짜장면에 시켜다오.
엄마, 난 깐풍기.
고부 갈등의 주범, 눈치 없는 내 남편.
애들 아빠는 손 하나 까딱을 하네요. 양말부터 옷부터 침대 끝에 다 진열해져 있고요.
아, 배고파 죽겠어. 빨리 나 돼지볶음밥 해줘. 떡국 해줘. 아니, 밥은 남자가 할 수 있잖아요.
그거는 대부분의 남자들이 거의 다 못합니다. 잘하는 사람이 하자 이거죠.
엄마! 동민이 엄마가 지금 못 살겠다 안 하나?
뭐가 미친이냐? 자연이도 저래. 엄마 그거 뭐하러 싸? 집에 가도 안 먹어.
굉장히 남편이 눈치가 좀 없어요, 어머니.